자, 오늘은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예수님이 가르치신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중보기도팀 헌신예배로 드려지기 때문에 제가 기도를 주제로 이렇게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서점에 가면은 기도에 관한 책들이 무수하게 많죠. 여러 가지 이렇게 기도에 대해서 그런 방법론적인 책들이 많습니다. 그러한 책들도 기도에 유익을 주겠지만은 오늘은 이제 좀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의 진리이고 제일 기본이 되고 기초가 되기 때문에 예수님이 기도에 대해서 어떻게 가르쳐 주셨나를 중점적으로 한번 좀 생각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아무리 사람이 그럴싸하게 글을 작성한다고 해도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이 진리에 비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주기도문과 그 주기도문 그 아래에 있는 주기도문에 대한 비유가 있죠. 그 비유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한번 내가 하는 그 기도에 대해서 내가 지금 어떤 기도를 하고 있는지 잘 생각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보통 이제 초신자들도 이렇게 기도를 많이 하죠. 성경을 읽는 것은 조금 신앙의 단계가 올라왔을 때 이렇게 읽기 시작하는데 기도 같은 경우는 좀 다른 것 같아요. 기도 같은 경우는 초신자의 시절에도 기도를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저도 성경을 읽지 않았던 중고등부 시절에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근데 기도를 하는데 그때 그런 유형들이 있어요. 초신자들이 하는 그 기도의 유형이 있는데 그 유형이 뭐냐면 자신의 상황이 아주 다급할 때 하는 거예요. 다들 경험 있으시죠? 예. 전 특히 중고등부 시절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거의 평소에는 기도 안 하다가 내 상황이 위급할 때 그때 하나님 부르짖게 되죠. 하나님 부르짖으면서 이 위기를 한 번만 모면해주면 앞으로 하나님 말씀 잘 듣고 교회 빠지지 않고 예배도 잘 나가고 목사님 속 안 썩이고 그렇게 살아가겠습니다. 막 이렇게 막 다짐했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위기가 닥치면은 이제 또 어른들은 작정하고 기도를 들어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일주일, 10일, 20일 이렇게 해가지고 작정 기도를 들어가서 이 기도가 나에게 응답이 될 때까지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초신자들의 그 유형이 뭐냐면 평소에는 이렇게 기도를 안 하다가 내 상황이 위급할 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또 다른 유형이 하나 있는데요. 일명 영어로 give and take 유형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시면 내가 이렇게 잘 듣겠다 이러는 거죠. 예, 아주 뻔뻔함의 극치를 달리는 건 기도의 유형인데 이것도 제가 중고등부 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이 이거 이번에 제가 이거 원하는데 이거 해주시면은 앞으로 잘 하겠습니다. 예, 이런 기도를 많이 했던 것 같은데 내 소원을 들어주시면 그때부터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뭐 살아가겠다라는 다짐의 기도까지 했는데도 불구하고, 예, 사람이 화장실 들어갈 때랑 나올 때랑 어때요? 그 마음이 완전 다르죠. 예, 그것처럼 급한 불이 꺼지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곤 하는 그런 초신자의 유형을 제가 보였던 것 같아요. 예. 근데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까지도 만약에 뭐 이런 유형의 기도를 하고 있다면 이 신앙의 단계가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습니까? 아직 어린 나이의 티를 벗어나지 못한 것 같으시죠, 여러분. 성경에 말씀한 것처럼. 그런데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보시면요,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자, 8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을 인하여는 길어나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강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소용대로 주리라. 여기 오늘 이 말씀에 이제 제일 큰 오해가 하나가 있는데 그 오해가 무엇이냐면 이 8절의 말씀 때문에 그래요. 왜냐하면 8절의 말씀이 강청함이라는 단어가 나오잖아요. 이 강청함이라는 단어는 무엇이냐면 국어사전을 찾아보면 이런 의미예요. 무리하게 억지로 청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아주 무리하게. 그러니까 내 소원을 들어주기 위해서 무리하고 무리하고 억지로 끝까지 끈질기게 매달린다. 그래서 이제 강청 기도를 해라라는 그런 책도 나왔고 그런 식으로 이제 많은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기도하다가 목사님 저 기도를 했는데 응답이 안 와요. 그러면 이제 그런 얘기도 많이 들었어요. 아직 끈질기게 매달리지 않았다. 네가 더 매달려야 된다. 예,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강청기도라는 내용이 나온 이유가 오늘 이 8절의 말씀 때문에 그래요. 근데 이 단어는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 거지만은 그런 의미로 사용된 것은 아닙니다. 끈질기게 매달려서 내 소원을 기어코 받아낸다라는 그런 의미로 사용된 단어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제 뭐 일상 통념적으로 이 기도라는 것이 매우 이렇게 좀 무조건 많이 해야 된다. 제가 뭐 적게 하라 이런 소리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걸 또 반대로 들으시면 안 돼요. 기도는 무조건 많이 해야 좋다. 끈질기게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 성경이 다 그렇게 얘기하지는 않습니다. 기도를 많이 하는 건 좋지만은 성경에서도 기도를 부정적으로 얘기할 때가 있어요. 그 부정적으로 얘기할 때가 언제냐면 이사야서 1장 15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눈을 가리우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니라. 자, 이사야 시대 때 하신 말씀인데 그 시대는 이런 시대였죠.
이사야 1장을 가보시면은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구유의 주인을 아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주인을 알아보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이 헛된 우상, 손에 피를 가득 묻혔다 그러잖아요. 헛된 제물을 잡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 상황에서 무조건 기도를 많이 한다고 좋은 건 아니라는 거예요. 자기 소원과 자기 만족과 자기 유익을 어떻게든 채우려고 끈질기게 기도하고 금식해버리고 이런 것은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긍정적으로 바라보지 않으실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기도를 할 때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를 함께 좀 기도의 가르침을 우리가 마음속에 좀 새기시고 우리가 이게 어떤 식으로 기도를 해야겠다라는 그 마음을 좀 가지시길 바랍니다. 자, 본문을 보시면요. 예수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치고 계시잖아요. 주기도문을 가르치시는데 이 주기도문을 가르치신 그 배경이 있어요. 그 배경이 1절의 말씀인데 우리가 1절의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자, 기도를 가르쳐 주신 이유가 제자들의 부탁이 있었던 거예요. 제자 중 하나가 예수님께 와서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1절 뒷부분을 보시면요. 왜 가르쳐 달라고 그 이유를 말씀하고 있습니까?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 요한의 제자들에게 뭐가 있었던 거예요? 그들만의 고유한 기도문이 있었던 거예요. 당시에 이 유대인 집단들, 종교 집단들에게는 그 저마다 자기만의 기도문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기도문은 자기의 어떤 종교 집단을 대표하는 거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도 와서 우리의 기도를 좀 가르쳐 달라고 얘기하신 거예요. 그럼 이에 대한 대답으로 주신 게 뭐예요? 오늘 주기도문이란 말이에요. 우리를 대표하는 기도가 바로 주기도문이다라고 주신 거죠. 그런데 이 주기도문의 내용을 보면요, 참 놀랍습니다. 왜 놀랍냐면 이 주기도문의 내용이 유대인들이 그 당시에 많이 행했던 기도의 내용과 비슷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당시 유대인들이 통상적으로 하루에 두 번, 세 번씩 기도했던 그 기도문이 있었는데 그 기도문의 내용을 카디시라고 얘기를 해요. 카디시, 그 기도문을 카디시라고 부릅니다. 거룩이라는 것인데. 자, 이 기도문의 내용을 제가 좀 찾아왔어요. 번역이 이제 완전하지 못하겠지만은 한번 좀 보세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주께서 뜻을 따라 창조하신 세계에서 주의 위대한 이름이 높임을 받으옵시고 거룩하게 여김을 받으옵시며 주의 나라가 당신의 생전에 당신의 날 동안 모든 이스라엘 집이 살아있는 동안에 빠르게 속히 임하옵시며 주의 위대한 이름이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아멘. 이게 유대인들이 했던 기도문이에요. 카디시라는 기도문입니다. 오늘 이 주기도문의 내용과 어때요? 비슷한 것 같아요? 다른 것 같아요? 대답들이 없으시네요. 방금 읽으셨는데. 굉장히 비슷한 것 같죠? 예. 근데 비슷한데 결국 이 내용을 우리가 이렇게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요, 차이가 많이 나요. 어떤 차이가 있냐면 끝에 가면 우리는 죄사함에 대해 얘기하고 있고요. 모든 사람이 죄 용서를 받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유대인들은 다릅니다. 유대인들의 이 나라, 유대인들이 나라가 회복되는 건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민족에 국한된 거예요. 그들이 원했던 그 나라는 범세계적인 나라가 아니라 유대인들의 나라, 이스라엘 나라가 지금 식민지로 있기 때문에 그 나라가 메시아를 통해 회복되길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돌아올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들은. 그러니까 다분히 민족적인 메시아죠. 예. 그걸 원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의 잘못된 기도를 예수님께서 어떻게 바꿔주신 거예요? 다시 해석을 해주신 거예요. 유대인, 뭐 제자들 중에 유대인도 많았으니까. 다시 해석을 해주셔서 올바른 기도가 무엇인지를 얘기해 주신 것이죠. 그래서 오늘 기도문을 조금 한번 볼게요. 2절서부터 4절까지 오늘 주기도문의 내용이 담겨져 있는데요. 주기도문의 내용이 5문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2절 말씀 한번 볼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3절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4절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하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여기 보면 5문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5문장인데 2절에 두 문장이 있어요. 2절에 어떤 두 문장이 있냐면 첫 번째는 뭐예요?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 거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나라가 임하옵시며. 아, 우리 성도님도 아주 국어도 잘하세요. 딱딱 문단을 잘 나누시네. 그리고 세 번째 문장은 뭐예요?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그러죠. 네 번째는요. 예, 우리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의 죄도 사하여 주옵시고 라고 하죠. 마지막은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라고 이 5문장이에요.
다섯 문장으로 주기도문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들 이 기도문을 보시면요, 이 중간에 일용할 양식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게 좀 약간 좀 어색해요. 왜냐하면 2절의 말씀을 보시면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고 나라가 임한다. 굉장히 신앙적으로 거룩해 보이잖아요. 그 밑에는 또 뭐예요? 죄 지은 사람을 용서해주고 또 그 다음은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라고 얘기합니다. 굉장히 신앙적이죠. 근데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는 어떻습니까? 조금 어색해 보이죠. 갑자기 왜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기도하고 또 우리 이웃에 대해서 기도하다가 왜 중간에 양식을 달라고 할까? 이런 의문이 좀 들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신학적으로 논란이 좀 있었어요. 논란이 있었는데 무슨 논란이냐면 이 양식이 육의 양식이냐 아니면 영의 양식이냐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어떤 것 같습니까? 지금은 이제 거의 다 영의 양식으로 해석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문맥상 그렇습니다. 그래서 왜 이것이 중간에 끼어 있냐면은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 것, 아버지의 나라가 임한다는 것은 무엇을 통하여 우리가 임할 수 있는 거예요? 일용할 양식을 통해서 일어나는 거예요. 영의 양식인 말씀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죄 용서는 그럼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말씀으로 이루어지잖아요. 말씀으로 우리를 거룩해 하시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그 케리그마, 말씀이 우리를 거룩해 하시고 우리가 이 시험에서 이길 수 있는 게 뭐예요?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전신갑주죠, 여러분. 똑같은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일용할 양식이 가운데 들어있는 것은 이 양식, 말씀을 통해서 위에와 아래가 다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우리 안에 죄 용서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는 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양식이 가운데 껴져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구조를 카이즘 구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은 그렇게 양식에 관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중점적인 내용이. 그래서 여러분들 그 다음 비유를 한번 보세요. 예수님이 이제 이 주기도문을 마치시고 비유로 말씀하시죠. 어떤 비유예요, 여러분들? 자, 5절부터 한번 볼게요, 여러분. 5절. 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빌리라 라고 말씀하죠. 떡 세 덩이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떡이라고 이게 번역이 된 것은 우리나라의 민족성을 반영한 것입니다. 원래 이제 진짜 원문을 보면 빵이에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주식이 밀과 보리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빵, 그들의 양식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식이 먹을 것이 없어서 친구에게 가서 양식을 구하는 장면이 지금 비유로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양식을 비유로 하고 계신 것은 무엇이냐면 주기도문의 이 내용이 지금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에 대해서 비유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을 잘못 해석을 해서 강청기도로 번역을 하면 되게 이상한 거예요. 왜 이상하냐면 주기도문의 내용을 비유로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 말씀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되고, 그 다음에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아야 되고, 우리 죄의 용서를 받는 이러한 중요한 일들 앞에서 갑자기 끈질기게 기도하라 라는 것이 문맥적으로 맞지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러면은 어떻게 해서 그 떡 세 덩이, 그 양식을 받게 되는지 말씀을 하고 있죠. 자, 6절, 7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면 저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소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 비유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이 비유의 내용을 보시면은 어떤 사람이 여행을 하다가 밤중에 들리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이제 이스라엘이 낮이 굉장히 날씨가 온도가 높았으니까 낮을 피해서 밤에 이렇게 여행을 하곤 했습니다. 근데 이 밤에 이 양식이 떨어져서 밤중에 친구네 집에 간 거예요. 근데 그 친구네 집 사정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 7절 말씀 보시면요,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소에 누웠다. 그럼 이미 이 밤중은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저녁 정도가 아니라 한밤중이죠. 한밤중에 친구가 찾아가서 빵 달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같으면 이런 친구 만나면 어떻게 돼요, 보통? 우리나라 문화권에서 한밤중에 친구가 와서 빵 달라. 그럼 어떻게 됩니까? 예민하신 분들은 바로 손절이죠. 예. 예. 왜 이게 밤에 이렇게 예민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러신 분들은 바로 이제 그 사람은, 아, 얘는 인성이 글러먹었어. 밤에 이렇게 왔으니 밤에 와가지고 무슨 양식을 찾냐. 이럴 거 아닙니까? 근데 이스라엘 문화권은 굉장히 다릅니다. 유대인 민족들은 남을 대접하는 문화가 있어요. 그러니까 남이 와서 양식을 청했는데 그 공동체 안에서 그것을 거절했다라는 것은 어떤 것이냐면 굉장히 수치스러운 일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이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중동권에 이런 문화들이 많아요. 이슬람권에도 여러분 명예살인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여자들이 히잡을 안 쓰고 그냥 길거리로 활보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기사에서 보셨죠? 총에 맞아서 죽은 그런 사건이 있었어요. 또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은 제가 한 3일 전에 봤는데 자기 여동생이 모델 일을 한다고 오빠가 여동생을 죽였어요. 왜? 가문의 수치를, 네가 그 모델 일을 하기 때문에 옷을 벗어 던졌기 때문에 가문의 수치가 됐다 해서 죽였단 말이에요, 여러분. 근데 이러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종교에 있어서 이 공동체의 명예라는 것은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명예를 실추시키는 일을 감히 하지 않는 거예요. 밤중에 친구가 찾아왔다 그래도 유대인들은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공동체의 명예를 실추시키지 않기 위해서 기꺼이 빵을 내줬다는 거예요. 7절의 말씀이 바로 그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7절 말씀 다시 한번 볼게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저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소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라고 그러죠. 하겠느냐. 이 말은 뭐예요? 이런 말을 절대 할 수가 없다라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럼 왜 이 예수님의 이 비유를 했을 때 제자들은 이미 다 알아들었던 거죠. 당연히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죠. 누가 감히 그 대접을 안 하겠습니까? 그거는 명예를 실추시키는 일인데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이 집 주인이 어떻게 해서 떡을 내주게 됩니까? 자, 8절 말씀 보세요. 떡을 어떻게 내주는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을 인하여서는 일어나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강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소용대로 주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어떤 관계적인 거죠. 벗됨을 인해서 관계적인 것으로는 너에게 안 줘. 그러나 무엇을 인하여 준대요? 강청함을 인하여는 준다고 얘기해요. 이게 여기서 이제 끈질기게 매달리다라고 이렇게 번역이 된 것인데, 실질적으로 여러분 이 아나이데이아라는 이 단어는 옛날에 뭐라고 쓰여졌냐면은 요세푸스의 문헌입니다. 유대 전쟁사에 보면은 이 단어는 그 당시에 그렇게 쓰였습니다. 수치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 이런 단어입니다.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벗됨을 인하여서는 주지 않을지라도 무엇을 위해서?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그 빵을 내어줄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 지금 오늘 주기도문의 내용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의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가 구하고 찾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주시는 것이 무엇이라고 얘기했습니까? 자, 10절 말씀 보세요. 11절, 13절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 예수님께서 분명히 이 비유를 말씀하시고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구하면 구하게 될 것이고 두드리면 열리게 될 것이다. 찾으면 찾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러면서 제일 좋은 것 무엇을 주신대요? 성령을 주신다고 얘기를 해요. 성령을 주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요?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 이 앞에 문맥을 보시면요, 마태복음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마태복음의 7장에서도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죠. 근데 그 앞에 문맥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후에 이제 이 말씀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좋은 것을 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받게 되는 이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무엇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구하고 찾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는 거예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왜냐하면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시지 않으면요, 그 수치를 누가 당하겠습니까? 우리가 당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 없으면 그 수치를 누가 당하는 거예요? 우리가 당하는 거예요. 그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무엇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접하신 거예요? 일용할 양식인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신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 굉장한 은혜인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이 오시면은 우리에게 어떠한 일들이 일어납니까? 성령을 주시니까. 자, 요한복음 16장 13절 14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함께 읽어볼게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이 말씀을 보시면요, 13절 말씀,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은 어디로 인도하신대요, 우리를? 13절 다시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대요. 여러분. 분명한 것입니다. 진리는 무엇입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하셨던 예수 그리스도 아니겠습니까? 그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의 진리란 말이에요. 성령이 오시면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세요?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성령이 오시면 꼭 은사 쪽으로 많이 가시는데, 물론 은사를 주시는 분이기도 하시지만 은사를 주시기 전에 우리를 어디로 먼저 인도하셔야 돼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게 만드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에요. 성령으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는 거예요. 어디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나게 하시는 거예요. 성령을 우리에게 주시는 건 뭐예요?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우리에게 더 이상 죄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게 성령입니다. 그래서 아까 요한복음 16장 13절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이 성령께서 14절을 보면요, 무엇을 나타내신다고 하시냐면, 자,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습니다. 여기서 내 영광은 누굽니까? 예수님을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낼 것이다. 누가? 성령이 오시면.
그래서 내 것을 가지고 너에게 알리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영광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내 영광. 요한복음에서 이 영광이란 단어가 나오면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얘기하는 거예요. 요한복음에 반복되는 단어가 있는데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 자주 하셨습니다. 아마 성경을 많이 읽으신 분은 기억나실 텐데, 무슨 표적을 행하실 때마다 지금은 내 때가 아니다. 예, 기억하시죠? 예, 고개 끄덕이시는 분이 많지 않아서 제가 좀 당혹스럽긴 한데, 예. 요한복음에 그런 얘기가 많아요. 내 때가 아니다. 표적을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내 때가 아니다. 그런데 12장에 가보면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어디로 가세요? 십자가를 향해 가시죠. 그게 내 영광이다라고 얘기해요. 그 영광을 누가 알려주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알려주시는 거예요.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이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내려주셔서 성령을 내려주셔서 그걸 주시고 일용할 양식을 우리에게 제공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임합니까? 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임하고 이 땅 가운데 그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아버지의 이름이 어떻게 거룩하게 여김을 받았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안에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누가 스스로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여기며 살아갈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성령이 오시지 않으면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에게 그 십자가가 죄 용서라는 사실을 누가 알려주신 거예요? 성령께서 알려주신 거예요. 그의 사도들에게, 제자들에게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오시면요, 우리의 길과 진리 되시는 거예요. 그 예수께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강청기도랑은 좀 어울리지 않는 부분이에요. 성령이 오시면은 내 소원과 내 정욕을 채우기 위해서 이쪽으로 인도하시지 않아요. 진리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분의 나라와 그분의 이름을 위해서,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를 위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게 만드시는 분이 성령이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아버지의 나라와 그의 이름을 위해서 또 우리의 모두의 죄사함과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구하고 찾고 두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그 성령을 우리 마음속에 날마다 구해야 될 것이에요. 이것은 우리의 기초입니다.
운동선수들이 매일같이 이렇게 트레이닝, 훈련하는 게 있죠. 다른 건 몰라도 기초훈련은 거르지 않는데 그게 뭡니까? 달리기는 거르지 않는다 그러죠. 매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에게 있어서 이 기본이 되시는 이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고 그리스도의 말씀을 우리가 날마다 내 안에서 돌아보는 그 일은 매일매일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에요. 그냥 한번 내가 이렇게 좀 회개하고 내가 좀 잘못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문제가 아니라 매일매일 나를 돌아보시고 기도해야 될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 안에 그 영광이, 그리스도의 영광이 우리가 구하고 찾는 것으로 인하여 가득 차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 안에서 우리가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무엇을 가치로 여기고 구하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좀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기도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실 기도의 내용을 들어보면 그 사람이 어떤 신앙을 가지고 있는지를 대충 짐작할 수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예요. 내가 무엇을 구하고 무엇을 의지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은 여러분 우리의 기도의 내용을 통해서 여실하게 드러날 거예요. 우리 안에서 돌아볼 수 있는 문제인 것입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여러분들 우리가 기도하면서 성령께서 나의 욕망과 나의 정욕들을 내려놓게 하실 때 그때 십자가를 바라보고 참된 평안과 위로를 오히려 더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의와 평안 가운데서 정말 복된 신앙의 여정을 우리가 함께 걸어가시고, 그래서 이 기도의 열매, 거룩의 열매, 하나님의 나라의 열매, 축복의 열매를 이루어 가시는 우리 모두 우이제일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